자, 카메라 roll, sound speed 앞에다 대고.
지광 일 다시 일, 일 다시 이.
자, 레디 액션.
아니, 여태까지 최면 때문에 그날 일을 잊어버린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정말? 당신이 그날 일을 기억하지 못하는 진짜 이유가 뭔지 알아? 그건 말이야, 그냥 잊어버린 거야. 왜? 싱거워요? 하지만 사실이야. 당신은 그냥 잊어버렸어. 왜? 남이니까. 당신이 낸 소문이 점점 불어나서 이수아가 임신을 했다는 데까지 발전했어. 누나는 점점 그 소문에 빠져들기 시작하더니 결국에는 그걸 믿어버리게 됐지. 그러더니 정말로 <laughs> 월경이 그치고 배가 불기 시작했어. 신기하죠? 자식이자 조카를 임신했던 그 소녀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봤어? 어? 이제 아시겠냐고요? 당신 혀가 우리 누나를 임신시켰다니까? 이 이우진이의 자지가 아니고 오대수의 혓바닥이! 아니, 아니. 아. <laughs> 음. 아유, 재미없죠? 어, 그냥요, 우리, 어, 하던 얘기나 마저 하죠. 음, 그 최면 후 암시라고 들어봤어요? 최면 상태에서 암시를 걸어놓고 각성 상태에서 행동하게 만드는 거. 에이, 아직도 눈치 못 채겠어요? 처음 본 남자를 자기 집까지 끌어들이는 너. 누구야, 너? 아, <laughs> 아니, 내가 당신들 둘 다한테 암시를 걸었다니까? 어? 아, 근데 여기서 진짜 하나 다행이었던 거는, 어, 당신들 둘 다 보통 사람들에 비해서 월등하게 최면 감수성이 높았다는 거였거든요. 음, 아니, 아니. 당신의 진짜 실수는 대답을 못 찾은 게 아니야. 자꾸 틀린 질문만 하는데 어떻게 올바른 대답이 나와. 왜 이우진은 오대수를 가뒀을까가 아니라 왜 이우진은 오대수를 풀어줬을까란 말이야. 자! 자! 자, 다시. 왜 이우진은 오대수를 딱 십오 년! 딱 십오 년 만에 풀어줬을까요?
우리는요, 우리는 진짜로 사랑했었어요. 다 알고도 사랑했었다고요. 너래도 그럴 수가 있을까?